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수진의 한풀이 잉글리쉬 회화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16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주제는 패스트푸드점 샌드위치 햄버거 주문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행하시다 보면 그냥 샌드위치나 햄버거 간단하게 주문해서 먹고 또 여행 다니셔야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자, 샌드위치 주문하는 법, 그 다음에 햄버거 주문하는 법 이렇게 한번 상황 설정을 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여러분 스텝 6개로 나눠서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정말 유명한 샌드위치 브랜드 있죠. 자, 머릿속에 뭐 떠오르는 브랜드 있으실 텐데 직접 매장에 가시면 정말 이런 순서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그 매장에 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떻게 주문을 하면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텝 1, Your menu choices라고 해서 자, 첫 번째로 가시면 메뉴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보통 샌드위치 이 전문점 가서 샌드위치 주문하다 보면 긴 샌드위치 있잖아요. 그런 샌드위치를 뭐라고 하냐면 submarine sandwich라고 합니다. 여러분, submarine 무슨 뜻이에요? 네, 잠수함이란 뜻이죠. 뒤에 marine이라고 하는 단어는 해양의 할 때 쓰는 표현이고 앞에 접두어 sub라고 하는 단어는 무엇인가 아래를 나타내거든요. 그러면 해양 속에 있는데 아래를 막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잠수함이란 뜻이고요. 자, 정말 잠수함처럼 생긴 긴 샌드위치이기 때문에 이런 샌드위치를 뭐라고 한다? Submarine sandwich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submarine sandwich라고 하면 좀 길잖아요. 자, 그래서 보통 이런 샌드위치를 줄여서 sub라고 한다는 것도 참고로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메뉴 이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Italian BMT라고 해서요. 저도 BMT 샌드위치 굉장히 좋아하는데 자, 들어가는 재료를 보면 페페로니, 살라미, 그 다음에 햄 이런 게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발음을 좀 정확하게 해볼게요. Pepperoni. 자, 따라하세요. Pepperoni. Pepperoni. 자, 그 다음에 salami. Salami. 한 번 더요. Salami. 오케이. 자, 그 다음에 oven roasted chicken이라고 했는데 보통 우리가 고기 요리를 설명할 때 roast라고 하는 표현 많이 씁니다. 자, roast라고 하면 굽다 할 때 쓰는 표현인데 굽다라고 할 때 grill이라고 하는 동사도 있지 않아요? 네, 당연히 있죠. 자, 굽는 건데 grill 같은 경우에는 우리말로도 그릴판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석쇠 따위에 올려놓고 구울 때는 grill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 거고 roast라고 할 때는 오븐 같은 거에 넣어서 구울 때는 roast라고 하는 동사를 씁니다. 자, 그리고 보통 우리 fried chicken 다들 좋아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fried chicken을 주문을 했는데 정말 바삭바삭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자, 그렇게 바삭바삭한이라고 하는 단어를 영어로는 crispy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자, crispy. 한 번 더, crispy. 한 번 더 해볼게요. crispy. 네, 잘 하셨고요. 자, 그 다음에 steak and cheese 이런 메뉴도 있고, 그 다음에 sweet onion chicken teriyaki라고 해서, 자, 여러분들 데리야키 소스 좋아하시잖아요. 자, 그런데 발음이 역시나 teriyaki, teriyaki, teriyaki. 오케이, 그렇게 하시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참치 메뉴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참치는 어떻게 발음하나요? 네, 보통 tuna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 들어봤는데 tu보다는 그냥 to로 하시면 됩니다. Tuna. 한 번 더, tuna. 한 번 더 할게요. Tuna. 그래서 classic tuna 이런 메뉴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turkey breast 이런 메뉴도 있습니다. turkey는 칠면조를 나타내는 거고, 그럼 breast는 그렇죠, 가슴살, 가슴 부위를 breast라고 한다는 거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veggie delight. 자, 이런 메뉴도 있어요. 자, veggie라고 하니까 어떤 단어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vegetable. 네, 그런 채소나 야채를 그냥 veggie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뭐 채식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그냥 veggie delight 이 메뉴를 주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이제 길이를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길이는 두 가지로 나뉩니다. 자, 첫 번째, foot long이라고 합니다. 자, 보통 우리 1피트를 환산을 하면 약 30cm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면 30cm면 엄청나게 커요. 그래서 남성분들은 아마 이 footlong 사이즈 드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30cm는 너무 커서 저는 주문을 할 때 6인치를 주문을 합니다. 자, 6인치는 네, 환산을 하면 15cm 정도 되는 거고 그냥 쉽게 생각을 하면 foot long을 반으로 나눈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보통 양이 이제 많지 않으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6인치를 많이 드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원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What can I get you? 아니면 What can I get for you? 네, 이렇게 질문을 하면 자, 이제 여러분들이 드시고 싶은 메뉴를 이제 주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Can I have one foot long classic tuna? 네, 따라해 볼게요. One foot long classic tuna. 네, 길이를 먼저 선택을 하시면 돼요. Foot long. 그 다음에 메뉴 classic tuna. 네, 그래서 요거 하나 주시겠어요? 이렇게 주문을 할 수 있고, 자, 다른 메뉴 한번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an I have one? 똑같죠? 그 다음에 6-inch Italian BMT. 네, 그래서 길이를 먼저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Can I have one 6-inch Italian BMT? 자, 두 번째 문장 저랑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Can I have one 6-inch Italian BMT? 한 번 더 할게요. Can I have one 6-inch Italian BMT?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메뉴를 고르시면 되고 두 번째 스텝 2 볼게요. Choose your bread. 네, 빵 종류도 여러분 굉장히 많은 거 아시죠? 네, 빵 좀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wheat. 따라해 볼게요. Wheat. Wheat. 자, wheat 같은 경우에는 밀이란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honey oat. 네, 우리말로는 그냥 honey oat 이렇게 하는데요. Oat는 귀리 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발음해 볼게요. Oat. Oat. 자, 그 다음에 Italian. 자, 그 다음 네 번째 Italian herbs and cheese라고 해서요. 우리 허브라고 하잖아요. 자, 그런데 그 허브라고 하는 단어는 미국식으로 발음을 할 때 herbs, herbs 이렇게 발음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Italian herbs and cheese 이런 빵도 있고, 자, 그 다음에 flat bread 이런 빵도 있습니다. 자, flat이라고 했으니까 정말 말 그대로 좀 평평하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빵들은 보면 위가 좀 이렇게 동그랗게 올라와 있는데 이 빵은 정말 말 그대로 좀 flat bread, 네, flat하고요. 좀 식감이 좀 쫀득쫀득하고 네, 담백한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참고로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발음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내가 발음을 잘못하고 있는 단어가 꽤 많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실 텐데 우리 바질이라고 하잖아요. 자, 바질도 따라하세요. Basil, basil. 그러니까 원어민이 예를 들어서 basil이라고 하는 단어를 써서 뭔가 질문을 하거나 얘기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그걸 듣고 이게 바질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알아들으실 수도 있어야 되고 또 바질이라고 하는 단어를 여러분들이 basil이라고 해야 상대편도 알아들으실 수 있겠죠. 네, 발음 정확하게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빵을 선택을 하게 되면 이런 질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Would you like it toasted? 네, 토스트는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토스트라고 알고 계시니까 우리 빵을 구울 때는 toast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자, 그러면 빵을 구워드릴까요? 이런 질문이 되겠죠. 자, 보통은 이렇게 점원이 먼저 질문을 할 거고 그게 아닐 경우에는 그냥 여러분이 먼저 질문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어떻게? Can you toast it?
따라해볼게요. Can you toast it? 한 번 더. Can you toast it? 네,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는 빵을 좀 데워줬으면 좋겠다. 이럴 경우에 또 똑같이 질문을 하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Can you heat it? 네, heat라고 하는 동사를 씁니다. 아, 데우다라고 하는 표현을 heat를 쓰는구나. 네, 맞아요. 자, 따라할게요. Can you heat it? Can you heat it? 자, 그 다음 표현은 Can you dig out the bread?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dig out 무슨 뜻인 것 같아요? 네, dig는 원래 뭐 땅이나 이런 거 파다라고 할 때 쓰는 단어잖아요. 자, 예를 들어서 나 같은 경우에는 샌드위치를 속을 좀 많이 넣어서 먹고 싶어요. 그러면 빵 속을 조금 파내면 안에 재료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렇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빵 속을 좀 파주시겠어요? 라는 표현을 Can you dig out? 이라고 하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자, 파서 out, 빼내는 거니까 이렇게 쏙 들어가는 거가 되겠죠? 해볼게요. Can you dig out the bread? 한 번 더. Can you dig out the bread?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대화 한번 살펴볼게요. 역시나 점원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What can I get for you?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자, 그러면 Can I have one turkey breast on a 6-inch honey oat라고 해서 자, 전치사 잘 보셔야 됩니다. 자, 6인치 honey oat 빵에 turkey breast 하나 주시겠어요? 라고 하는 건데 왜 빵 앞에 on을 쓰는지 이해되시나요? 그렇죠? 빵 위에 재료, 그 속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 빵에라고 할 때는 전치사 on을 쓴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다른 메뉴 한번 주문해 보도록 할게요. Can I have one veggie delight on a foot-long flatbread? 네, 역시나 마찬가지로 on 쓰는 거 지금 보고 계시죠? Can I have one veggie delight on a foot-long flatbread? 이렇게 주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여러분 choose your cheese라고 했으니까 이제 치즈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자, 대표적으로 어떤 치즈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American 치즈고요. 자, 두 번째는 여러분 다 아시는 체다 치즈입니다. 자, 체다이지만, 자, 발음해 볼게요. Cheddar, cheddar. 그래서 cheddar cheese라고 하면 이게 체다 치즈구나라고 알아들으실 수 있어야 되고 발음도 어떻게 한다? Cheddar, cheddar 이렇게 발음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Swiss. 네, Swiss 치즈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여러분들 다 아시는 아마 가장 좋아하시는 치즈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모짜렐라 치즈입니다. 자, 발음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예상이 되시죠? Mozzarella, Mozzarella. 한 번 더요. Mozzarella. 한 번 더 할까요? Mozzarella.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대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What can I get for you? 이렇게 점원이 질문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드시고 싶은 치즈는 어떻게 답변을 하면 되는지 역시나 마찬가지로 전치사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Can I have a 1 foot long classic tuna with American cheese? 쉽죠? 당연히 American 치즈를 넣어서 메뉴를 완성해서 주는 거기 때문에 치즈는 앞에 with, 빵은 앞에 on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해 볼게요. Can I have a 1 foot long classic tuna with American cheese? 좀 천천히 해볼까요? Can I have a 1 foot long classic tuna with American cheese? 네, 잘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다른 치즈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an I have a 1 6-inch turkey breast with double mozzarella cheese? 라고 해서 나는 치즈 두 장은 기본이야. 이러신 분들은 정말 더블 치즈를 네, 주문을 하시면 되고요. 자, double 그 다음에 mozzarella cheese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장도 천천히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Can I have a 1 6-inch turkey breast with double mozzarella cheese? 좀 길죠? 네, 다시 한번 심호흡하시고 자, 따라해 볼게요. Can I have a 1 6-inch turkey breast with double mozzarella cheese? 네, 잘하셨고요.